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된 이유는 금혜경의 한 행동이 드러낸 충격적인 비밀이었다. 이재명은 두 번의 대선 실패 후 마침내 성공적으로 당선되었고 그의 승리의 이유는 금혜경의 한 행동 덕분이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우선 이재명은 대통령 선거 전 이 시기가 매우 중요했기에 금혜경은 자주 그 곁을 지켰다. 거리에서 선거 운동을 할 때 금혜경은 손목을 살짝 들어 팀원들을 재빨리 불러 모았다. 이를 통해 이재명의 건강 상태가 신속하게 관심을 받게 되었고 이재명이 고강도 일정을 소화하면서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했다. 또한 이재명은 과거에 암살을 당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금혜경은 그의 생명이 다시 위협받을까봐 항상 그의 주변을 예의주시했다. 잠재적 위험을 살펴보며 이번 대선에서는 이재명을 위해 방탄 장비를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보안 인력을 강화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재명이 법적 문제로 고통받고 있지만 이번 대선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이유는 금혜경이 뒤에서 수많은 날과 밤을 참아내며 그를 지지했기 때문이다. 금혜경은 단순히